안녕하세요. 육아 강사 정혜령입니다. 이번 영상은 고관절과 골반을 위한 볼 테라피를 진행해 볼 텐데요. 우리 골반은 몸 전체 중앙에 있잖아요. 그래서 그 다리와 위에는 척추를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골반이 좀 뻣뻣하면 다리나 허리, 즉 무릎이나 발목 또는 허리에 통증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골반을 부드럽게 하는 것이 다리와 허리를 연결하는 그 축을 잘 세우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볼 테라피를 한번 해보시면 해당 불편함을 가지신 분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준비물은 이 4.5에서 5cm짜리 야광 탱탱볼이고요. 이 공을 놓는 위치는 골반의 뒷면에 뼈가 있는 곳인데요. 자, 저로 한번 보여드리면 골반의 뒷면을 이렇게 한번 만져보세요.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시면요. 볼록 튀어나온 뼈 두 개가 있어요. 자, 여기 뼈 두 개를 좀 찾기 어렵다라고 하실 때는 옆구리 살 많은 곳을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 장골이라고 하는 뼈의 윗부분이 딱 느껴지거든요. 그 허리띠 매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장골은 능선 모양이에요. 약간 볼록한 산 능선 모양인데 이 능선을 타고 뒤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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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더듬어 가시다 보면 능선의 가장 아래쪽 끝이 볼록 튀어나와 있어요. 뒤쪽으로. 저는 지금 이 양쪽이 이렇게 있거든요. 거기 바로 아래쪽에 공을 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 사이 간격은 한 5, 6cm 정도 떨어져 있겠죠. 등을 대고 눕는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거기에다가 공을 놓고 그 위에 골반을 얹어 놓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등을 대고 바닥에 누우셔서 이 공을 골반에 들어서 방금 말씀드린 볼록 튀어나온 뼈 바로 아래쪽에 놓으시는데요. 자, 요게 이제 엉치뼈 주변에 관절에 좀 염증이 있으시거나 허리가 아프신 분은 이 공이 딱딱하기 때문에 그것도 되게 아프실 수 있어요. 긴장을 풀수록 통증이 사라지지만 만약에 너무 아프다 싶으시면 요 공을 공 위에다 담요를 덮고 또는 타월을 덮고 그 위에다가 골반을 얹어 놓으시면 됩니다. 좀 뭉툭하게 좀 덜 딱딱하게 만들어 주세요. 자, 제가 지금 공 위에 골반을 얹어 놨기 때문에 허리도 좀 떠 있고 엉덩이도 약간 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서 아랫배 힘을 풀어서 이 치골이, 여기가 치골이, 치골이 명치에서 멀어지게 치골이 들숨마다 배가 부드럽게 부풀어 오르면서 치골이 명치에서부터 멀어지게 해주세요. 그럼 골반이 무겁게 공 건너로 굴러 내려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그러면서 화면 속에 저처럼 허리가 점점 오목하게 뜨실 텐데요. 일부러 허리를 꺾어서 밀어내는 것은 아니고요. 큰 돌이 작은 돌 위에서 굴러 내려가는 것처럼 이 큰 골반이 탱탱볼이라는 작은 공의 표면을 타고 발 쪽으로 굴러 내려가게 해주세요. 배랑 엉덩이 힘을 좀 풀면 그게 더 쉬워지실 거예요. 자, 그래서 공 건너 골반이 건너간 느낌이신데 여기서 호흡과 함께 골반을 굴려보실게요. 숨을 마실 때 배가 길어지면서 골반이 더 발 쪽으로 무거워집니다. 내쉴 때 배가 허리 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하죠. 그때 골반을 머리 쪽으로 굴려 올려보세요. 그렇죠? 자, 마실 때 조이고 있던 복부의 힘을 부드럽게 풀어서 골반이 공의 표면을 타고 발 쪽으로 굴러 내려가게 하셨다가요. 내쉴 때 배가 허리 쪽으로 들어가기 시작할 때 아래 허리를 바닥으로 무겁게 가라앉히며 골반을 머리 쪽으로 쓱 굴려 올려주세요. 마실 때 공의 표면을 타고 배가 길어지면서 골반이 발 쪽으로 굴러 내려갔다가 내쉴 때 배가 허리 쪽으로 들어가며 골반이 머리 쪽으로 굴러 올라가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호흡과 함께 5번을 들숨에는 골반이 발 쪽으로 굴러갔다가 날숨에는 골반이 머리 쪽으로 굴러 올라갔다가를 반복해 보실게요. 자, 힘을 너무 많이 사용하시면 공의 표면을 타고 골반이 무겁게 구르기보다는 휙휙 지나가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 숨을 활용하셔서 들숨의 길이만큼 공 위에서 골반이 무겁게 굴러 내려갔다가 또 날숨의 길이만큼 무겁게 공을 누르며 올라왔다가를 반복하게 해주실게요.
발 쪽으로 구르는 것이 더 힘드신가요? 머리 쪽으로 굴러 올리는 것이 더 힘드신가요? 들숨에 골반이 발 쪽으로 구르는 게 더 힘드시다면 아랫배와 엉덩이 힘을 푸는 것이 조금 어색하실 수 있고요. 날숨에 골반이 머리 쪽으로 구르는 게 더 불편하시다면 아래 허리 힘을 툭 푸는 게 더 어색하실 수 있어요. 자, 어색함은 시간을 좀 들이시다 보면 익숙해지면서 편안해지는 느낌으로 바뀌시는데요. 자, 급하게 잘하려고 하실 필요는 없고요. 안내에 맞춰서 들숨에는 배와 엉덩이의 힘을 부드럽게 풀어보고 날숨에는 아래 허리와 등의 힘을 부드럽게 풀어봅니다. 자, 숨을 마시면서 다시 배가 길어지며 골반이 발 쪽으로 구르셨다가 내쉴 때 골반이 머리 쪽으로 구를 때 두 발로 바닥을 쓱 눌러보세요. 그리고 발로 계속 바닥을 누르면서 허리 힘 풀고 골반을 천정을 향해 부드럽게 들어 올려 보실게요. 사실은 발로 바닥을 눌러서 골반은 저절로 들어 올려지게 하시면 되고요. 일부러 내가 발로 누름과 동시에 허리로 골반을 들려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발을 씁니다. 천천히 발을 부드럽게 하시면서 지면으로 돌아오는 순서를 느껴보세요. 등, 아래 허리, 골반의 윗면, 공의 표면을 타고 엉덩이를 무겁게 바닥 향. 날숨에 배가 들어갈 때 골반을 굴리기 시작하고 두 발로 바닥을 쓱 밀어주시면서 발로 누르는 힘이 골반을 얼만큼 가볍게 들어 올리는지 느껴보세요. 아래 힘을 풀고 어깨도 편안하게 하고 날숨이 끝나고 나면 마실 때 발을 부드럽게 하시면서 지면에 돌아오는 몸의 부위들을 느껴보세요. 마지막에 엉덩이와 배의 힘을 툭 풀어줍니다.
자, 이제 골반을 들고 그 아래 있던 공을 밖으로 빼내시고요. 잠시 골반, 발 바닥에 내려놓고 아래 허리도 편안하게 지면에 내어 맡기고 방금 하신 경험이 몸에 남기고 간 흔적을 느껴보실게요. 지금은 골반이, 허리가 어떤 느낌이신가요? 자, 이제 한쪽 옆으로 천천히 돌아 눕고 위에 있는 손으로 바닥을 쓱 밀어내시면서 일어나 앉으시면 됩니다. 자, 이번 골반을 위한 볼테라피는 어떤 느낌 드셨나요? 아마도 좀 연세가 있으시다면 골반을 앞으로 민 채로 서 있는 체형이 많은데요. 골반을 앞으로 밀고 서 계시면 오늘 공을 놓은 부위가 조금 아프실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위에 푹신한 쿠션을 깔고 하셨다가 조금 통증이 줄어드시면 그 다음에는 공을 그냥 담요 없이 진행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힘을 푸는 것이요, 통증을 해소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그럼 오늘 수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요하고 편안하게 보내세요. 나마스테.